인어피스는 사람과 반려동물 그리고 공간을 잇는 가구를 만드는 원목 가구 브랜드입니다. 인어피스는 가공하지 않은 천연 원목을 소재로 해서 가구를 만들고 있고요. 친환경 오일과 나무침만을 이용하는 결합 방식으로 안전한 가구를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인어피스는 제가 내면의 평화, inner peace라는 단어를 참 좋아해서 거기서 좀 따온 브랜드인데요. In a piece, 한 조각의 평화라는 뜻으로 목공이나 아니면 나무와 함께하는 순간이 한 조각의 평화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인어피스라는 brand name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1인 사업자로 사업체를 운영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더라고요. 뭐 패키지를 개발한다든지 아니면 마케팅을 잘할 수 있는 영상물을 촬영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전문가와의 협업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강한 소상공인 지원 사업은 개인 사업자가 꿈으로만 꿈꿨던 그런 결과물들을 여러 창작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실질적인 결과물로 만들어내 볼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업자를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을 만나면서 네트워킹을 하고 또 이 안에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멘토링을 받고 교육을 받았던 것들이 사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원 사업으로 인해서 지원금뿐만이 아니라 질적으로도 많은 성장을 이뤄나갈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서 꼭 추천드립니다. 강한 소상공인 지원 사업 화이팅!